오늘 변기 커버 내려놓는 문제로 남편과 대판 싸우고 집에서 나왔습니다. 남편은 지금도 제가 급발진한 거라며 저를 탓하고 있는데 제가 정말 급발진을 한 건가요? 평소 집안일 구십구 퍼센트를 저 혼자 다 했습니다. 맞벌이라 같이 일하고 퇴근했지만 집안일은 제가 거의 다 했고 간혹 저 혼자 일하고 와서도 제가 다 했습니다. 남편은 청소, 빨래, 설거지를 안 하려고 하는 스타일이고 최대한 뒤로 미루고 미루는 편입니다. 반면 저는 바로바로 치우고 정말 바쁘다 싶으면 몰아서 대청소라도 꼭 해야 하는 스타일이죠. 이런 부분을 다 알고 결혼했었지만 막상 결혼해서 생활해보니 어지르는 사람 따로 치우는 사람 따로니 열도 받더라고요. 그래도 이미 다 알고 결혼한 내 업이다 생각하며 꾹꾹 참아왔는데 이번에는 변기 커버로 인해 문제가 발생했네요. 다른 걸 다 떠나서 저는 변기 커버가 올라가 있으면 직접 내리고 볼일을 봐왔고 남편에게 한 번도 변기 뚜껑을 내려놓으라고 잔소리한 적이 없었습니다. 남편도 저도 서로 맞춰가며 사는 거고 여지껏 그렇게 살아왔으니 그때그때 사용하는 사람이 내리고 올리면서 사용하면 되는 거라 생각했으니까요. 그런데 갑자기 남편이 저한테 변기를 사용하고 난 뒤 커버를 올려놓으라고 하는 겁니다. 그 말을 듣는데 설거지를 하다가 너무 기가 막혀 당신이 내려놔야지. 나는 여지껏 한 번도 내려놓으라는 말을 한 적이 없었는데 당신은 왜 올려놓으라고 하냐. 너무 당신 위주 아니냐 하고 말했습니다. 그랬더니 원래 올려놓는 게 기본이다 하고 말하는데 정말 기가 막히더군요. 그도 그럴 게 살다 살다 그런 소리는 처음 들어봤거든요. 저희 집이 일남 일녀라 남자 형제와 같이 자랐는데 올려놓는 게 기본이란 소리는 평생 들어본 적이 없었습니다. 그래서인지 정말 너무 뜬금없는 소리다 싶더라고요. 그래서 다른 집 여자들은 변기 커버 올라가 있는 게 싫어서 부부싸움도 한다고 들었다. 서서 소변도 못 보게 하는 집도 있다. 내가 그러라는 것도 아니고 말 한 번 한 적 없었는데 너무 너만 편하려고 하는 거 아니냐. 혹시 내가 급하게 앉다가 변기에 빠질 수도 있으니 내려놓는 게 맞는 거 아니냐. 그리고 소변 튄 커버를 만지는 것 자체도 싫다. 여자 입장인 나는 그렇다. 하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이때부터 본인 말이 맞다며 박박 우기기 시작하더라고요. 계속해서 설명해도 말이 안 통해서 정 그러면 어머님한테 물어보거나 네 주변 친구들한테라도 물어봐라. 그도 아니면 인터넷 검색이라도 해보고 말해라. 하고 말했더니 저 같은 여자는 처음이라며 제 말은 들으려고도 안 하고 상식 이하의 소리만 지껄이는 겁니다. 이때부터 점점 화가 나기 시작했지만 꾹 참고 이야기를 하는데 네가 커버 올려놓지 않으면 그대로 소변 볼 거다. 그러니 커버에 튀어 있어도 나한테 뭐라고 하지 마라. 하고 개소리를 하는 겁니다. 이 말을 듣는데 이 새끼 뭐지? 하는 생각이 들면서 순간적으로 빡쳐 소리를 지르며 싸우게 되었습니다. 네가 쓸 때 올리고 내가 쓸 때 내리면 되는 문제다. 변기 청소 한 번 안 하는 놈이 그런 소리를 하냐 하면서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식 이하의 소리를 지껄이며 열받게 하기에 물이 들어있는 플라스틱 컵을 욕실에 던져버렸습니다. 정말 너무 빡쳐서 던져버리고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며 싸웠던 것 같아요. 그러고는 마지막에 너 혼자 살아라 하고 짐을 싸서 친정으로 와버렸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생각해도 이게 제가 급발진한 건 아니라는 생각이 듭니다. 남편은 제가 컵을 집어 던졌다는 한 가지에 열받아서 현재까지 지랄 발광을 하고 있고 저는 네가 나를 열받게 하지 않았냐 하며 계속해서 전화로 톡으로 싸우고 있습니다. 진짜 별것도 아닌 걸로 이렇게 싸우고 이혼까지 고민할 줄은 꿈에도 몰랐네요. 남편이 먼저 싸움을 시작하고 대화가 안 되게 억지를 써놓고는 컵을 던지며 발작한 제 탓만 하는데 가스라이팅을 당하는 기분입니다. 진짜 같이 있으면 정신병에 걸릴 것 같아 나왔는데 지금까지도 짐을 싸서 나온 제 탓만 하고 있네요. 정말 남편의 말처럼 변기 커버를 올려놓는 게 기본인가요? 아니, 설사 변기 커버를 올려놓는 게 맞다고 하더라도 모든 집안일을 혼자 다 하는 저를 배려한다면 자기가 내려놔줄 수 있는 문제 아닌가요? 정말 결혼은 왜 했나 싶네요. 지금은 어차피 일하면서 집안일까지 제가 다 하는 거라면 앞으로는 그냥 혼자 편하게 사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잘못 선택한 제 탓이지만 저는 정말 잘 살아보고 싶었는데 참는데 한계가 온 것 같습니다. 댓글입니다. 첫 번째, 참지 마시고 이혼하세요. 집안일도 안 하는 놈이 떠받들어주니까 변기 커버 하나 올리는 것도 지랄을 하잖아요. 잘해주면 지가 잘난 줄 알고 더 기고만장하는 쓰레기입니다.
두 번째. 아니 맞벌이 하면서 집안일도 쓴이가 다 하는데 변기 커버 하나 지 손으로 내리기 싫어서 저런 개소리를 한다고요. 호강에 겨워 요강에 똥을 싸고 자빠졌네요. 이 정도면 안 참아도 될 것 같습니다. 나중에 애라도 낳으면 독박 육아는 안 봐도 비디오예요. 그냥 지금 갈라서는 게 현명한 선택인 것 같습니다. 세 번째. 다른 걸 다 떠나서 물 내릴 때 뚜껑을 닫아야지 여기저기 안 튑니다. 커버가 문제가 아니라 뚜껑 자체를 닫아놔야 위생적이라는 거죠. 그런데 뚜껑도 모자라서 커버까지 올려놓으라고요. 남편놈 집에서 어떻게 교육을 받았길래 저런 말도 안 되는 소리를 지껄이는 거죠. 집에서 손 하나 까딱 안 하는 놈이 무슨 말이 저리 많대요. 아내에 대한 배려도 없고 사랑도 없는 것 같습니다. 딱 보니 아내를 본인 종년쯤으로 생각하는 것 같은데 이 결혼을 유지할 이유가 있을까요? 네 번째. 저희 집 세대주만 남의 말을 귓등으로 듣고 지 멋대로 행동한다고 생각했는데 다른 집에도 있긴 있었네요. 저는 화장실이 두 개여서 따로 쓰고 있습니다. 그냥 최대한 제가 피해 안 받는 방법을 찾거나 정 안 되면 포기하고 사람 취급을 안 하고 사는 것밖엔 답이 없을 것 같아요. 그도 아니면 이혼을 해야죠. 그래도 저희 집은 최대한 집안일은 같이 부담해서 하는데 쓴이는 맞벌이 하면서 집안일도 독박이라니 잘 생각하시고 결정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지금도 그런데 아이라도 낳으면 더 힘들어질 테니까요. 다섯 번째. 변기 커버를 올리는 게 정석이라니. 님 남편이란 놈은 큰 볼일도 서서 보나 봐요. 그냥 뒤돌아보지 말고 깔끔하게 종량제 봉투에 싸서 버리세요. 여섯 번째. 변기 뚜껑 때문이 아니네요. 비위생의 비상식인 남편이 문제입니다. 맞벌이하면서 독박 살림하는 것 때문에 우울증이 온 것 같기도 하고요. 얼른 접으세요. 글만 보면 님이 남편의 노예 같습니다. 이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